안녕하세요, 리드 티더블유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다시피 숨바꼭질 이 편 시작하겠습니다.
아싸, 나 숙련팀.
네, 그 한번 가보시죠. 아씨, 다음에 해야 돼.
아짜, 어, 저기 있다, 리드티비. 아니네. 아, 뭐야, 나 바뀌었어.
뭐야? 아, 바뀌었음. <laughs> 참 에러가 있나? 저는 N, N, N 뭐야? 아, 술래팀이야, 나.
아, 나도 술래팀이야.
아, 뭐야?
와, 나 또 바뀌었어.
아, 술래팀.
알았어, 나 숙련팀.
아니, 뭐야?
아, 뭐야.
나, 나 나갈래.
아, 이상해, 다 채널이. 우리 이거 하지 말자.
점프를 해버렸어!
어? 어? 왜?
우와!
왜 그래?
아빠, 나 스티치.
딴 거 해야지.
광고 보고 좀 해봐야겠어.
아니, 딴 거 하자고, 마크.
아, 여러분, 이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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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마크 하자고, 마크.
안 돼.
왜?
나중에 막, 막, 방, 방송 찍자.
아, 지금.
야, 이거 사기다. 강가다! 으아! 또!
아니, 일단.
아까 아빠 판타지? 여러분,
나랑 같이 뜨자.
갑자기 클로로 바뀜.
뜨자.
갑자기 클로로 바뀜.
아, 나 통나무 줬는데, 저번 계정에서.
너무 좋은데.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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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나오? 전설 떠라, 전설, 전설, 전설. 응, 안 떠.
사진 찍어.
나 이렇게 돼서 전설 떠봤었다. 무료 상자에서. 부계정에서. 아, 아파. 아, 부계정에서 이렇게 했는데 전설 떴다. 무, 무상에서. 뭐, 못 떴는지 알아? 프리, 통나무.
통 진짜?
어.
근데 또 갑자기 전설이.
그래서 나 저번 계정에서 또 라바운드는 전상에서 떴어. 전상. 뭐야, 안 돼. 백, 도틀렘 데크.
자, 그러면 뭐 할까?
형, 일단 전투 돌려봐. 형아, 나 형아 걸로 해볼래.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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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를?
어.
안 돼.
네.
침친선전 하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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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소환하게 하자. 많이, 많이 소환하기 내가 한다. 알았지? 내가 그거 뭐 할까?
안 나오는데?
아, 근데 저번에 나 이렇게.
나 다부터 다시 해야 돼.
야, 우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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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하기 뭐 할래?
내가 많이 소환하면 안 돼.
안 돼, 니 안 돼. 너 이거 없잖아.
왜? 엘정.
엘정 있어야 돼.
그럼 우리 둘이 한번 떠보자, 그냥.
아, 싫어.
아, 이.
이거 하자.
뭐, 우리 똑같은 덱으로 이기기?
해, 해골 하자, 해골. 해골 저번에 찍었나?
해골 많이 하기?
응.
해골 많이 내기? 해, 해골 많이 내기.
야, 잠깐만. 야, 해골 내가.
아, 내가 해골 많이.
아, 덱을 짜야 된다고, 이건.
내가?
내가. 니, 니 이거 또 막 덱을.
나. 나 해골 어.
삼, 삼, 삼 덱으로 해도 돼? 삼 덱 먼저, 감전, 분노. 그 다음에 호, 호, 호그라이더 넣고, 이거 나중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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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어그로.
왜? 엘정.
어그로 하고, 뭐야.
저기.
그 다음에, 또 뭐 할까? 아, 맞아. 얼, 얼음 마법. 얼음 마법을 페카랑 빼고, 페카 넣어야 되겠다. 됐어, 이렇게. 시작합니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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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장작업실이야?
나 먼저 한다.
응.
엘렉스, 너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부시면 안 돼.
아, 부실 뻔했어. 타워는 하나씩 깨야 돼, 먼저.
응, 니 먼저 깨, 페카. 어, 그저기, 그래.
아. 빨리 오지. 엘정 빨리빨리 깔아. 엘릭서 모을게. 이렇게.
나 한다.
막아야지, 이거 깨? 내 깨고 부술게.
아, 이거 무덤 해야 되겠다.
막아. 한 방.
야, 페카 너무, 너무, 너무 강한데?
굉장히 왜 그래. 아니.
응?
아니, 그럼 사기지.
아, 전에 트리, 트리플 엘렉서가 진짜 잘 됐는데.
일단 이거 하고. 이렇게. 뻥.
옛날에 진짜 트리플 엘렉서가 진짜 꿀이었었는데, 인정하십니까? 트리플 그게 제 대가에 되게, 되게 잘, 잘 됐잖아요.
아, 나 건물도 있어야 되잖아.
건물도 없어도 돼. 너는 건물 없어도 돼.
얼음 마법 막 빼?
당, 당한 거 아니야? 너를 야, 얼음마법 떼야지.
아, 트리플.
갑자기 숨바꼭질 게임인데 <laughs> 이걸로 변함.
해골 빨리빨리 내.
위위.
어, 나 엘정 부술 뻔했어, 방금.
막 빼는 <laughs> 몰래 해야 돼, 그는데 나 엘릭서 몰래.
음.
아, 엘릭서 정도 너무 많이 깔았다.
아, 이 정도 적게 깐 거야. 트, 트, 트리플이 더.
다섯 개나 깔아놓고. 빨리 해골 많이 소환해.
안 돼.
지금부터. 지금부터 해.
아, 지금 하면 안 돼.
왜 트리플 일, 투 엘릭서잖아.
아니야, 서든데스에서 해야 돼.
왜?
있어.
아, 지금, 지금부터 괜찮아.
안 돼, 지금 하면 안 돼.
왜? 나 얘, 내 엘릭서 좀.
니가 몰라서 그래.
형아, 내가 분노해줄게, 분노.
나 한다?
어, 해.
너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잘, 잘, 잘 막아.
내가 분노해주고 있다. 어.
막아, 이거 진짜 잘.
어. 페카 계속 낼게.
어. 저 해결 못하면 모르고 여기다가.
어따네?
나 간다?
어따네, 나?
너 여기.
여기로? 깨진 대로?
응. 아, 그쪽 말고!
어.
아니.
저 어느 마법 일단. 가라, 호그. 너 빨리빨리 녹는구나.
비, 비. 야, 이거 빨리 막아야지!
뭐를. 아니, 막을 게 없어.
아, 이때 목재만 딱 썼으면. 아.
복제가 없어. 내가 많이 소환하게 할래. 내가 많이 내.
야, 너.
나 정제도 없어도 돼.
정지해서 있어야지, 근데 좋아.
왜? 난 반사. 나 뭐 많이 내게 할까? 나 해골 내가 해, 나 해골 많이 내게 할게, 내가 먼저.
얘들아, 침대 위로 올라가.
아, 아, 아.
이쪽은 안 보여.
안 되는 일이야, 지금. 괜찮고.
이거 왜 이래?
반사경 있지?
탱커도 해야지. 아, 아빠 저 이거 써야지, 얼음 마법.
아, 설참 너 옷이 젖어가지고
왜?
옷 갈아입어, 괜찮아. 이따가
너 그걸 왜 넣어? 무슨 자기가 무슨 아, 많이, 많이 소환하게 한다면서.
어?
어. 엄마, 아까처럼 여기 아래 빨에다가 끼워줬어.
어?
아까처럼 여기 아래.
페카 밀지마, 자이언트잖아.
네.
화살. 아니. 음. 애초 시작했다.
아, 자연들 왜 내?
막아!
야, 죽여, 그냥.
저쪽에서.
아, 얘 부수고 싶어.
니가 한 거지?
어?
니가 많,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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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소환하게 하는 거다. 근데 이걸, 이걸 왜.
아니. 엘리. 이거 부셔, 그냥. 뭐야, 왜? 거의 점수 돌릴 거야?
그래.
그러자고? 그럼 내가 경이 해골 많아.
많으면 뭐해. 아이스크림 캔디 클로에 너의 목소리, 너의 목소리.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엄마 봐봐.
우와하하.
아, 맞다. 킹타워도 올려야 되구나. 아, 내가 잘못했어, 잘못. 일단 일정 부수고, 야, 안 돼! 타워도 올려야 되는데, 솔직히. 아, 저거는 부숴, 못 부숴. 이겼고요. 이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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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죠. 아, 뭐야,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뭐야, 반대.
이제 엄마 전화기 좀 줘. 이것만 하고 엄마 전화 줘. 한 번 크게.
<laughs> 오, 게이드.
어? 이거 한 번만 한 다음에 어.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킹타워까지 날라가요. 킹타워까지 날라가죠. 킹타워까지 날라가죠. 날라가죠, 날라가죠. 날라가죠, 날라가죠. 맞고요.
왜, 왜 막아, 저거를 다?
게이드.
저걸 이걸 왜 막아?
<laughs> 아, 막아야지.
왜 막아?
막아야지. 다시 본덱, 본덱.
아니, 이번 진, 진짜로 하자.
아, 본덱, 본덱.
아, 진짜.
아니.
솔직히 진짜 하자. 그거 하지 말자.
아, 솔직히.
솔직히 진짜 많이 서운하게 하자.
아니.
아니, 나, 나 그만. <laughs> 여러분, 지금.
알았어.
솔직히 하자.
어, 나 덱 다른데.
아니야, 나 그거 미, 미니아페가를 많이, 많이, 많이 써다니야.
어, 석궁. 어, 뭐야, 뭐야, 석궁.
우아아아.
반사용 대기기. 석궁 선으로 깔아주고.
봤냐?
아, 뭐야! 오, 석궁 선으로 깔아주고. 어, 괜찮죠? 많이 들어갔죠?
괜, 괜찮아? 야, 너 로켓 있지?
음, 어, 로켓 있어. 톡톡톡톡톡. 아, 고마우시라.
정말 없을 것 같은데.
아니, 나 독 없어. 아, 하나 깨졌잖아. 나도 하나 내주면 안 돼? 와. 아!
내가 진짜 몰랐다, 난.
엘릭서 좀 모으고요. 이거 진짜 막지 말아주면 안 될까?
뭐를?
얘를? 아, 진짜 막지 말라.
제가 못 막았어, 나 진짜.
아, 나 여기 손 타격 들어가야 되는데. 되겠다, 되겠다. 깼어.
봤냐? 고, 고블린의 힘이다.
임페타워 또 깔아.
우리고 달리기로 했잖아. 우아아아.
이거 이쪽은 나 거기 먼저 찍어놔.
아니, 엘릭서 좀 모으자.
엘릭서 좀 모으자. 그게 뭘 얼마나 하는 거냐.
아니, 엘릭서 좀 모으자고, 솔직히.
모든 걸 잊고 달리기로 했잖아.
와, 엘릭서를 못 모으게.
벌써 못 먹여. 뭐, 내가, 뭐 내가, 내가 잘못, 잘못했냐? 이하하. 잠깐만.
저기 박스 보면 과자 있어.
우하하하.
아,
개, 개멋지? 에헤, 개멋지? 에헤, 개멋지?
게이드?
엄마, 우리 같이 갔다 와.
개이득? 뭐가 개, 개이득인데? 가자, 미니언 백월이야. 그래도 내가 이겨.
하고 로켓, 로켓, 로켓. 아, 진짜 짱 짜증나.
우아하하! 징글덱.
나 이따가 유튜브 안 찍을래.
그래, 찍지 마라. 여러분, 그거 기억하세요. 세 시에 좀비가 한다는 거야. 자, 이제 끝나자. 이제 하자.
아니, 나 많이 소환하기 안 할 건데.
예.
내 본덱으로 간다.
여러분, 어떠세요? <laughs> 영, 영, 영상 재미없어, 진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사탕 많이 보내주시고요.
싫어.
스트라, <laughs> 안녕.